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넉넉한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8장을 함께 같이 드리시고 통성으로 은혜 받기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88장 찬송입니다. 88장 찬송 드리시고 통성으로 은혜 받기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형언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마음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잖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사랑과 인도하시는 좋은 시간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 일깨워 주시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찬송하며 예배하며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일깨워 주셨사오니 한날의 삶도 주 앞에 기도하며 아버지 응답 속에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어리석은 길, 죄된 길 모양이라도 버리고 아름답게 귀하게 주의 길, 하나님이 정하신 복된 길을 가는 한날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세상 속에 살아가다 보니 많은 유혹과 핍박이 있지만 아버지 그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좌로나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믿음의 길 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시며 아버지 앞길을 앞서가 인도해 주시며 성령께서 강한 임재와 능력으로 함께해 주셔서 어떤 아버지 상황 속에서 주의 길을 아름답게 복되게 가는 한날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강한 능력의 오른팔로 붙잡아 주시며 은혜로 사랑으로 아버지 한날의 모든 삶을 지켜 보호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믿음의 고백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2장입니다. 사무엘하 12장 1절로부터 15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무엘하 12장 1절로부터 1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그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무것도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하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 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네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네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이유가 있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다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우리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당신이 나은 아이고 반드시 죽으리라 하고.
다 같이 읽으십니다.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다윗이 계속되는 그 범죄, 점층되는 범죄로 인해서 이제 그 충격적인 정말 있을 수 없는 일로 인해서 결국 그 죄의 값을 받게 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자신의 욕망을 참았으면 되는데 참지 못하고 충성스러운 장군이었던 우리아의 아내를 범했을 뿐만 아니라 그녀가 임신을 하자 이것을 은폐하기 위하여 우리아를 속였고 또 그것이 실패하니까 우리아를 전쟁터에 내보내서 죽이기까지 합니다. 더더욱이 우리아의 장례가 끝나자마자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데려다가 자기의 아내로 삼는 파렴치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 말씀, 이 모든 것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다. 그렇게 성경 말씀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곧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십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가서 한 이야기를 전합니다. 어떤 성읍에 두 사람이 살았는데 한 사람은 부자라 양과 소가 많았고 한 사람은 가난했는데 그 가난한 사람에게는 사다가 키우는 어린 암양 새끼 한 마리밖에 없는데 그 암양 새끼는 자기 집에서 자기 먹을 것 먹고 자기 잔에서 주고 그러면서 이게 그냥 양이 아니라 딸처럼 그렇게 자란 그런 암양이었는데 이 부잣집에 길 가던 행인이 나그네 간 사람이 찾아왔는데 그 나그네를 대접하기 위해서 자기가 가진 그 많은 양과 소떼에서는 그 사람 먹을 것을 준 것이 아니라 이 암양새끼, 딸처럼 여기는 암양새끼 하나만 있는 그 사람에게서 양을 뺏어다가 그 행인을 대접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많은 것을 가진 이가 가진 것이라고는 어린 양 하나밖에 없는 그 사람의 소중한 양을 빼앗아다가 그런 일을 저질렀다는 얘기를 하니까 다윗이 그 얘기를 듣자마자 벌컥 화를 냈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은 반드시 죽어야 마땅하고 네 배나 갚아줘야 될 것이라고 그렇게 소리쳤습니다.
당시의 왕은 재판장의 일을도 함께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나단의 얘기를 듣고 자기 백성의 이야기라고 생각해서 이것을 판결을 그렇게 하겠다고 말한 것이지요. 그때 나단 선지자가 놀라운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당신은 모든 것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더 필요하면 더 주셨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가진 것이 하나밖에 없는 사람의 것을 빼앗은 것입니다. 그리고는 무섭게 다윗을 책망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내가 네게 이스라엘 왕을 삼고 사울의 손에서 구원했을 뿐만 아니라 많은 것을 내게 주고 다스리게 했는데 부족하다면 더 많은 것을 더 줄 수도 있는데 어떻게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취할 뿐만 아니라 그 아내를 취하기 위해서 속이고 우리아를 전쟁터에 내보내서 죽이기까지 했을 뿐만 아니라 장례가 지나자마자 그 아내를 데려다가 내 아내를 삼지 않았느냐. 이제부터는 영영 내 집안에서 칼부림이 떠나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나단은 계속해서 충격적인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내가 너의 집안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보는 앞에서 너의 아내들도 빼앗아서 너와 가까운 사람들에게 주겠고 대낮에 너의 아내를 욕보이는 일이 있을 것이다. 너는 몰래 그런 일을 행했지만 나는 백주 대낮에 온 이스라엘이 보는 가운데 이런 일을 행할 것이다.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다윗에게 선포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는 누구에게나 공평한 것입니다. 다윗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은 사람인데, 그러기에 너무나도 엄정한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이용해서 자신의 죄악을 저지르는 데 사용했던 것이죠. 무죄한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고 그것을 은폐하기 위해서 죽이는 그런 죄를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그냥 두고 보신 것이 아니라 엄하게 다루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다윗을 다시 회복시키는 일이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그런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다윗의 왕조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나단 선지자의 이 이야기를 듣고 놀랍게도 변명하거나 회피하지 않고 정직하게 죄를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다. 다윗이 비록 죄를 지었지만 또한 다윗이 위대한 이유를 하나 보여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는 회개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저지른 죄에 대한 대가를 받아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다윗의 회개를 받아주시고 다윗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나단 선지자는 다윗에게 당신은 죽지 않을 것이지만 이 일이 여호와의 원수들에게 큰 비방거리를 제공해 주었기 때문에 당신과 밧세바 사이에 태어난 아이는 죽게 될 것이라 그렇게 선포를 합니다. 나단은 이야기를 마치고 돌아가고 다윗은 이 일에 가슴 아픈 시간을 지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얼마나 엄정하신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죄악을 책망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의 죄의 대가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상세하게 선포하셨습니다. 다윗은 회개하고 돌이켰지만 죄 용서는 받았지만 이 죄의 대가를 치르기 위해서 그 인생이 무너지는 그런 아픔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죄에 빠지게 되면 얼마나 비참한 값을 치러야 되는지를 가르쳐주는 말씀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죄의 대가를 치르기 위해서 우리에게 더 이상의 아픔과 고통 속에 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그 우리 때문에, 우리의 죄와 허물 때문에 찔리고 상하고 죽으시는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주님 앞에 감히 나오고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죄의 대가를 예수께서 모두 받으신 것이죠. 이제 우리는 나의 죄를 대신해 죽으신 주님을 기억하고 죄를 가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죄에 가까이 하지 말고 나의 어리석음과 죄가 있으면 회개하고 주님의 은혜를 늘 마음속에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당연히 받아야 할 죄값, 당연히 받아야 할 그런 죄의 징벌들을 우리가 주의 은혜로, 예수님의 은혜로 받지 않게 됐다고 하는 것만도 엄청난 축복인데, 이 사실을 잊고 또다시 잘못에 들어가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다윗의 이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돼서 우리에게 지금까지 전해지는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은혜, 예수님의 은혜를 더 마음속에 기억하게 하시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감사하면서 더 이상 잘못을 저지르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죄와 악과 가까이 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영심 안에 쓴 아버지 하나님, 다윗의 범죄를 인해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더더욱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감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죄 속에서 자유하지 못하고 죄와 함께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어리석은 길, 죄된 길, 죄악의 길을 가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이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 새김질하며 어리석은 길, 죄된 길 버리고 오로지 주님의 길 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한날의 삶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죄와 벗하는 삶이 아니라 죄를 떠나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 위해서, 중보기도할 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사랑과 인도하시고 도우시는.